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과 김소월의 가는 길이라고 하는 시를 독해 작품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목은 가는 길이고요. 음, 시인은 김소월입니다. 음, 김소월은 여러분들 잘 아는 시인이죠. 진달래꽃을 지은 그런 시인입니다. 아, 제목인 가는 길은 어, 지금 현재 이 길을 가야 하는 그런 화자를, 화자가 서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 화자는 어떤 화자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한 번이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해야, 이별을 맞이해야만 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나요? 음, 이별을 해야만 하는, 이별을 앞둔 어, 사랑하는 사람과 완전 헤어지는 게 아니라요. 어, 어떤 여러 가지 연유에 의해서 어, 이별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화자를 떠올려 보세요. 얼마나 헤어지기 싫을까요? 어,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여기에 남아야 되고 아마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으로 결실을 맺은 자식들도 있을 수 있어요. 다 두고 어떤 일터를 찾아서 반드시 가야만 하는, 아니면 전쟁터로 향해야 하는 그런 화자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그동안 같이 함께 잘 행복하게 잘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어, 그곳 뭐 일터를 향해서 멀리 떠나 있었던 거죠. 그렇게 한참 동안 그리워하다가 집에 잠깐 온 겁니다. 휴가를 받아서. 그러다가 다시 또 다시 그 일터로 도마, 돌아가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너무나 앞으로 그리워할 게 눈에 선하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립다. 이 부분 일연이죠. 그냥 갈까? 이연. 저산에도 까마귀, 들의 까마귀. 사면, 앞강물, 뒷강물, 그립디다려까지 총 사연으로 되어 있고요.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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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행으로 다 되어 있고 삼, 삼은 구, 사, 십삼 행으로 되어 있네요. 사연 십삼 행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모습을 좀 봤을 때 음, 이렇게 가죠. 그러다가 뒤집어지는, 삼 연에서 뒤집어지는 형태를 조금 보입니다. 사연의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이 행부터 해서 사연의 이 행부터 해서는 그 구조가 그대로 유지가 되죠. 이렇게 전체적인 형태를 한번 보고요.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연부터. 일 연은 이별의 안타까움에 대한 이별의 안타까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 자, 그립다라고 음, 화자의, 화자가 자신의 심정을 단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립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라고 했는데요. 이 하니가 여기에 위치할 수도 있죠. 말을 할까 다음에 요렇게도 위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시인이 의도한 바가 있겠죠. 하니를 밑으로 내렸습니다. 사맥으로 내렸는데 요걸 뭐라고 하냐면은 행간걸침이라고 합니다. 요 용어가 기억해 두세요. 행간걸침이라고 하는데 이 행간걸침으로 뭘 표현하고자 했냐면은 화자의 이별을 태하는 그 망설임의 태도가 있겠죠. 그 망설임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안 하고 말을 할까 하니 하고 여기서 끊고 그리워라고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했을 때보다 거리감을 주고 있죠. 여기 하니가 있으면 여기 바로 붙어 있으니까 거리가 짧다는 겁니다. 하지만 한 칸 내렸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졌죠. 그래서 거리감을 주어서 화자의 망설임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 일연은요, 전체적인 내용이 음, 그립다는 말을 할까 생각하니 그 그리움이 더욱 사무친다는 심정을 고백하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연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갈까? 자, 그냥 갈까는 내적인 갈등이겠죠. 이 내적 갈등을 망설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더 한번 점점점점 여섯 개 미련과 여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연은 어떤 내용이냐면 망설임, 갈등이 심화되는 모습을 나타내네요. 자, 요 일 연을 그리고 이 연을 이렇게 묶으면 화자의 내면 심리를 잘 표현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먼저 앞에 나오기 때문에 선정이 되겠습니다. 먼저 정, 그 화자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런 내용이 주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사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산에도 까마귀, 들의 까마귀. 자, 먼저 이 까마귀라고 하는 소재, 이 까마귀라고 하는 시어는 까마귀라고 하는 이 대상이 시어가 갖는 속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둡죠. 그리고 음, 슬픈 이미지를 좀 가지고 있죠. 딱딱 하는 그 목소리가, 그 새 우는 소리가 특, 결코 어, 경쾌하진 않죠. 그래서 슬픈 이미지를 줍니다. 지금 이별해야만 하는, 너무 싫은 이 이별을 해야 하는 그 상황에서 이 까마귀의 소리는 이, 이 슬픈 이미지로 이별의 분위기를 잘 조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까마귀가 심지어 어떻게 하냐면은 서산에 해진다라고 시인이 화자가, 화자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까마귀가, 까마귀가 주어가 되겠죠. 까마귀가 해진다고 지적입니다. 까마귀가 설마 어, 지적이는 이유가 해진다고 얘기하는 걸까요? 여기서 먼저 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 배경이 되겠죠. 차마 해질 때까지 서로 이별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싫어서, 이별하는 게 싫어서. 그래서 이 시간적 배경으로 어, 까마귀가 얘기한다, 까마귀가 이렇게 어, 지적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까마귀는 객관적 상관물이 물로서 사용되었습니다. 어, 어떤 의도냐면요. 화자가 음, 이별해야 하는 상황을 재촉하는 대상으로서 이별의 안타까움을 심화하고 있습니다. 객관적 상관물로서 기능하고 있다는 거 중요합니다. 자, 지적입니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 뭐 청각적 이미지, 어, 헤어지기 싫은 이 화자에게 이별을 재촉하는 그런 대상이 등장합니다. 어, 사면에서는 까마귀고요. 사연에서는 냇물입니다. 흐르는 물입니다. 그래서 까마귀가 이렇게 하죠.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적이죠. 그러니까 서산에서 해가 진다는 얘기는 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간다는 겁니다. 어, 해가 지고 있다. 그러니까 빨리 이별해서 가자라고 재촉하는 거죠. 이별을 하자고 재촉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까마귀는 객관적 상관물이고요. 화자가 이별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을 재촉하는 그런 대상입니다. 이별의 안타까움을 심화하고 있죠. 어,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적인다 그랬으니까 여기 지적인다라는 부분에서 청각적 이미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앞강물 뒷강물 흐르는 물은 어서 따라오라고 따라가자고 흘러도 연달아 흐릅디다려 했습니다. 자, 이 강물 흐르는 물로 할게요. 통칭할게요. 자, 강물이 앞강물이 있고 뒷강물이 있겠죠. 이 강물들은 역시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그런 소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나가 버리죠. 강물이 흘러가 버리면은 이 강물을 다시 보기 힘들죠. 따라서 이별의 이미지도 동시에 지닙니다. 이별의 이미지를 지니는 소재입니다. 자, 강물, 이 흐르는 물은 강물, 강물, 이게 흐르는 물이죠. 이 흐르는 물은 어, 인간의 의지로 극복하기 힘들죠. 이 흐르는 물이 인간이 멈출 수가 있나요? 물론 뭐 댐을 지어서 뭐 물을 멈출 수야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인간의 의지로 극복할 수 없는 한계를 나타내는 그런 의, 그런 시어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의지로 극복할 수 없는 한계를 나타내는 이 흐르는 물은 어, 지금 이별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이별해야만 하죠. 그래서 인간의 의지로 내가 이별 안 한다라고 이렇게 딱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래서 슬퍼하고 있는 거고요. 어서 따라오라고, 따라가자고 이별의 재촉을 의미하는 시행입니다. 흘러도 연달아 흐릅디다려, 흐릅디다려, 이거는요, 흐릅디다, 그려의 준말입니다. 평안북도의 평북의 방언이라고 합니다. 자, 아까 사면의 주요 내용은요. 사면 떠나기를 재촉하는 까마귀를 그려내고 있고요. 사연은 따라오라고 재촉하는 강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비교를 하기 위해서 삼연과 사연을 또 묶어보겠습니다. 삼, 사연은 반대로 외적인 상황을 그려내고 있죠. 자, 이 외적 상황이기 때문에 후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와 있는 어떤 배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결국 대조되죠. 대조를 이루어 화자의 그리움과 화자의 그리움과 망설임이 강조됩니다. 자, 이렇게 가는 길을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필기에 빠진 부분이 있는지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한번 보시고요. 필기 잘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